아까 남문지만 남아있으니까 그거는 계곡의 평지 같지만은 실질적으로는 그 계곡에서부터 올라가는 성이니까 조금 개념이 다른 겁니다. 근데 국내성 같은 경우에는 이 평지에서 있는 도성을 평지에 쌓아가지고 방어를 하게 돼 있죠. 요게 일단 틀린 거고요. 그러니까 요, 요게 이제 저 환도산성보다는 성벽 자체는 상당히 좀 튼튼하고 좀 정교하고 시설도 많습니다. 그러니까 왜 여기까지 들어오려고 했냐면은 그 시설 중에 하나가 저 앞으로 튀어나온 치라는 겁니다.
음.
산성 같은 경우에는 저런 걸 잘 안 만들거든요. 근데 이 성벽 자체만 보면은 이게 물론 많이 깎여서 줄어있지만은 높이가 보통 오, 육 미터에서 밑에 이게 온 거 보면 한 십 미터까지도 간다 그래요. 그러니까 위는 약간 올라가, 저, 좁아서 한 삼 미터 정도 되니까 피라미드형으로 쌓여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시설을 많이 해주는 이, 그 이유는 뒤집어 말하면 방어가 잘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산 같은 경우에는 공성무기가 접근하기도 힘들고 그 지형 자체에서 이 상대 병력이 접근하기가 힘든 측면이 많으니까 시설을 많이 안 해도 되는데 평지성은 저런 걸 만들어도 이게 방어가 좀 어려워요. 그러다 보니까 치 같은 것도 왜 만들었냐면은 뭐, 어, 저 조금 아까 비디오 볼 때 적이 달라붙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 좀 어폐가 있는 겁니다. 사실 적이라는 건 뭐 여기서 여기저기 면적 많으면 달라붙을 때는 많잖아요. 그게 아니라 저거는 방어 쪽 입장에서 쌓는 겁니다. 튀어나오는 데가 있으면은 사각이 안 생겨요. 예를 들어서 치가 없이 이렇게 쭉 있으면은 이 위에 올라와 있는 사람들은 자기 앞에 시야가 제한되고 각도가 제한되니까 자기 앞에 놈밖에 못 쏘거든요. 근데 치에 저기 병력이 일부가 올라가 있으면은 저 치 근처를 공격하는 놈은 측면이나 등 뒤에서 화살이나 돌이 날라오죠. 그러니까 저런 게 중간중간에 있으면은 방어 쪽에서는 공격할 측면이 많이 나오고, 그렇다고 공격하는 쪽에서 치를 공격해봤자 저기 맨 놈이나 올라간다고. 그 밑에서 엄폐나 은폐나 잘 되기 때문에 저런 거는 공격하기에는 어렵고 방어하기에는 좋은 시설을 만드는 겁니다. 근데 이런 것도 평지성은 잘 못 견디니까 이 앞에 하천 같은 경우에 보통 자연 해자로 이용을 했다고 그래요. 그래서 저 물을 끼고 있으면은 이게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은 물을 끼고 있을 때 중요한 게 중장비가 이동을 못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 하천이 국내성 전체를 싸고 있었다는 보장은 없지만 상당 부분이 저걸 자연 해자로 해가지고 이 성벽까지 같이 이중으로 방어를 했다고 보는 게 보통입니다. 근데 지금 이게 많이 훼손이 돼가지고 또 이것밖에 안 남아있기 때문에 국내성 전체 규모가 데이터가 안 나온다는 게 그렇습니다. 근데 지금 추정 왕궁치로는 본궁이라고 생각되는 그 왕궁이 한 십칠만 평 정도로 추정을 하더라고요. 그리고 아까 그 미처 못 가서 그랬지만은 거기 건물터를 봐야 돼요. 이 주춧돌이 한 이 미터 되는 주춧돌들이 대량으로 나와야 됩니다. 환도산성에서 한 이천오백 개 정도 나오는데 그거를 보고서 이 백제도 얘기를 해야 되는데 백제나 신라를 워낙 우습게 만들어 놓으니까 풍납토성의 왕성이 뭡니까?
그러니까 그 주춧돌이 나왔다는 얘기는 뭐냐면 한 이 미터 정도 되는 기둥이 세워졌다는 얘기고, 그런 것들이 세워져서 이 왕궁 건물을 받치고 있었다는 얘기가 되니까 그 정도의 기술력이 나오는 거고, 그게 조선시대하고 별 차이가 안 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백제나 신라 같은 경우에도 거기에 버금가는 기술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, 풍납토성 같은 경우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기둥 가지고 왕궁이라고 우겨요. 건축학자한테 물어보니까 그 청동기 시대 움직 탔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백성들이 살았던 건물 가지고 역사 스페셜에서 왕궁이라고 우겨놓은 겁니다. 그 일반인들은 거의 모르죠. 이렇게까지 이제 역사가 왜곡될 수 있습니다. 이게 그래서 이제 고구려 유적지가 굉장히 중요한 그 데이터가 된다는 게, 이게 나온 거는 이 환도산성 국내성 지역하고 그나마 더 잘 남아있는 게 평양입니다. 평양은 저희가 못 가니까 그러는데 이것만 보더라도 아마 여러분들이 규모는 짐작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우리나라 고대 국가가 이 정도 수준은 됐다는 거. 요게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요거보다 약간 앞서 있던 중국의 고대 국가에 비해서 크게 밀리질 않습니다. 이 규모라든가 기술력 같은 게 크게 밀리지 않는 그런 수준이었다는 거는 이해를 해주시고 가면은 여기 오신 보람은 있을 겁니다. 자, 일정 때문에 여기서 줄이겠습니다.
예, 다음에는 저기 예, 오후묘, 오후묘로 이동을 하시겠습니다.